아, 애 제우. 아, 그니까 아니 왜 이 저녁에 지금 거상의 방송을 볼 시간이 아닌데, 예? 잠시 <laughs> 컴퓨터를 켜도 되는지 와이프한테 허락을. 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 아, 근데 진짜 풀증장을 그냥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원래 제 목표이기도 했고, 어, 그냥 풀증장을 사는 게 저한테 더 도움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야 제가 풀증장으로, 풀증장이라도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어? 돈을 아끼지. 약간 급발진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이거라도 안 하면 나중에 급발진 해가지고 돈 다 털릴 거예요. 만약에 딘두님이 조금이라도 싸게 주시면 그냥 사고, 딘두님도 어 약간 조금 저렴하게 주기는 조금 곤란하다 그러면 그냥 쿨하게 사자, 여러분들. 오케이? 뭐라고요? 아, 방송에, 아니 방송에 들어. 아, 애 제우. 아, 그니까 아니 왜 이 저녁에 그냥 뭐, 뭐 뭐냐면 육백오십억 원래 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모았어요. 제가 모았단 말이에요. 열심히 노가다 뛰어가지고. 그래, 근데 이게 장건도 이십억을 까고 싶은데 이게 장건 깔 돈이 없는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풀증장을 육백삼십억에 사면 장건을 이십억치를 또 바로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육백, 근데 육백사십억도 좋지. 어? 아니 당연히 육백사십억도 좋죠. 육백사십을 하고 나 이십, 차라리 육백삼십억을 하고 서로 이십억씩 하는 건 어떻습니까? <laughs> 그 육백사십억에 살게요. 네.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부여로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아니, 날라갈게요. 예? 잠시 <laughs> 컴퓨터를 켜도 되는지 와이프한테 허락을. 목숨 걸고 팔게요. 목숨 걸고 팔. 아, 뺨 한 대 맞고 왔다고요? 뺨 한 대 맞고, 뺨 한 대. 뺨.
들어온다. 들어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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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영롱하구만. 와, 증장할 때도 껴보지 않았던 풀증장이, 와, 껴줘. 자, 민첩 육천사백이죠? 예, 육천사백인데 전투력 오십육만, 민첩 칠천백. 와, 장건 십억 하러 다녀올게요. 뭔가 하나를 할 때마다 약간 좀 기념적으로 뭔가 이런 걸 하는 게 좀 있어요. 약간 좀 병이긴 해. 근데 뭐 괜찮은 거 아닙니까? 기념적으로 열심히 내가 돈 벌어가지고 산 건데 뭔가 나에게 고생했다는 그런 선물? 그쵸? 뭐 풀증장도 사는데 또 열심히 했잖아. 어, 고생했어 라는 또 저만의 선물이. 소탕령.
내가 있잖아.
오, 연애 좋구요.
내가 있잖아.
지도조각 좋구요.
내가 있잖아. 고만고만한 오빠였으면 승부가 시시하지.
근데 요즘에 장건이, 와, 부신명패! 그렇지! 이거 봐. 어, 이거 봐. 이게 참, 이게 장건이 진짜 이게 고생했다고.
딘두두님 슈퍼채팅 만원샷. 제 풀증장 잘 사용해주세요.
아, 두시, 이거 봐. 고생했다고. 지금까지 돈 버느라 고생했다고 장건 까니까 이렇게 바로 선물 주잖아요. 기가 막혔죠? 와, 각성서 필수템.
승부가 시시하지.
막 봉인파. 와, 일석이조도 필수템. 와, 각성서 필요하죠? 어, 필요하죠? 딘두님, 와, 명패 떴네 라고는 하지만 저는 딘두님 명패가 아니라 이백짜리 신수가 나올 것 같아요. 딘두님. 저는 명패를 먹었지만 딘두님은 이백짜리 신수 드시겠죠. 그쵸?
하하, 내가 있잖아.
음, 좋다 좋다. 자, 이십억. 저는, 저는 이제 풀증장을 산 기념으로다가 십억을 한 거고, 딘두님은 풀증장을 판 기념으로 이십억을 하시는 거고, 그쵸? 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눈이 좀 높거든.
와, 소상단.
좋은 선택.
와, 사통팔달.
좋은 선택이에요.
어, 사통, 사통팔달.
계산은
와, 봉인파 좋죠?
계산은 잠시 후에.
상, 상단 사통.
좋은 선택.
어, 고신정. 일석이조 원클라 필수템이고요. 봉인파도 비싸고요. <gasps> 아, 뭐해! 저는 딘두님 명패가 아니라 이백짜리 신수가 나올 것 같아요. 딘두님. 아, 아, 와. <laughs> 아, 진짜 이십억은 해야 나오는 건가? 아, 나는 맨날 십억만 깔짝깔짝 해가지고 안 나온 건가?
계산은 잠시
와, 불공평해. 이거 봐. 어? 맨날 그, 어, 돈 많은, 돈 많은 정말 부르주아 분들만 이렇게 맨날 할 때마다 잘 나오고, 나 같은 거지는, 어? 맨날 까도 안 나오고. 딘둔이 근데 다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명패를 미리 먹어놨기 때문에 여기에 딱 주작이 뜬 거지. 그것도 열 개만에. 맞잖아요. 그쵸?
좋은 선택이에요.
와, 거기에다가 또 명패까지 벌써 이십억 복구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딘두님 계정까지도, 음, 장건을 까서, 예, 이득을 봤습니다. 그래서 빨리 주무셔야 되니까, 음, 빠르게 종료하고, 어, 오늘 풀증장 팔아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여기까지.
님 슈퍼채팅 만원샷.
음.
윈.
아, 윈윈. 아, 세상에 또 말이 그렇게 되나요? 아, 이렇다. 이렇게 또 좋은 거래가 있을 줄은. 음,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요거 풀증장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